안녕하세요. 저는 Jaisohn Home Health Care 조이선입니다. 지금부터 COVID 테스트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잘 보시고 하나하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어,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나중에 연락 주시면 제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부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모든 것이 깨끗해야 되는데 손을 먼저 깨끗이 하겠습니다. 물로 깨끗이 씻으셔도 되고요. 이십 초간, 그 다음에 아니면 여기 hand sanitizer로 이십 초간 깨끗이 씻겠습니다. 위아래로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손톱 밑을 깨끗이 clean한지 깨끗하게 해주시고요. 자, 오늘 지금 할 거는 여러 가지 테스트가 있는데 지금 할 거는 Flowflex라는 테스트기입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 여기 하나씩 하나씩 제가 나열해 놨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열으시면 이렇게 설명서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테스트 kit이 시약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나중에 박스가 닫혀지면 여기에 꽂혀져, 이렇게 꽂혀질 예정입니다. 다음에 이거는 면봉이고요. 이거는 코에다 아, 넣어서 테스트를 하는 건데 이 면봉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 이 안에는 테스트 kit, 이것 검사하는 기계가 들어있는데 이런 모양으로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이 박스를 한편으로 놓고 제가 이미 준비해 놓은 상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신 대로 여기 깨끗하게 준비된 표면에 어머니, 아버님께서는 여기 wipe로 깨끗이 닦으시거나 아니면 paper towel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자, 시약에 제가 지금 열어놨는데요. 자, 시약을 먼저 오픈을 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면봉은 이 끝에 면봉이 코 안으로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손을 절대 안 닿도록 하시고요. 제가 끝에서부터 빼겠습니다. 자, 빼신 다음에 제가 직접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요 면봉이 끝까지 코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넣겠습니다. 넣었을 때 크게 오른쪽 다섯 번, 왼쪽 다섯 번, 십오 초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시약을, 요 면봉을 시약 속에 넣겠습니다. 자, 이 시약은 밑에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조금밖에 없기 때문에 끝까지 닿도록 넣으시고 삼십 초간 한 삼십 번 돌리시겠습니다. 천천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그 다음 빼신 다음에 아직도 면봉에 있을 것을 대비해서 꼭 잡으신 후 다섯 번 짜겠습니다. 셋, 넷, 다섯. 자, 이 테스트기는 다시 이 안에 보관해 주시고요. 다음 뚜껑을 닫겠습니다. 자, 잘 섞였는지 확인한 다음 테스트기에 요 Flow Flex는 네 방울 꼿꼿이 채우신 다음 네 방울, 둘, 셋, 넷 하고 십오 분간 기다리시게 됩니다. 자, 여기서 여기 보시면 천천히 젖어 올라가시는 거를 보게 되실 텐데요. 여기 C하고 T가 있는데 일단 C에 한 줄에 핑크빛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것은 테스트가 제대로 됐다는 것이고 반드시 C의 한 줄은 꼭 있으셔야 합니다. 그 다음 십오 분 경과했을 때 T에 한 줄이 더 나오면 코비드에 걸리신 것이고 T에 한 줄이 나오지 않으면 걸리지 않은 것입니다. 지금 보시겠지만 지금 서서히 T에는 벌써 살짝 줄이 나오고 있죠. 이 말은 테스트가 잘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십오 분 후에 검사를 했을 때 지금과 똑같이 T에는 나오지 않고 C에만 나왔다면 코비드에 걸리지 않은 것이고요. T에 또 한 줄이 나왔다면 코비드에 걸린 것입니다. 이상입니다.